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전설 강화석 다섯 개와 특수 강화석 한 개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두근두근 세나투 영웅과 함께하는 여름 휴가 계획이라는 이벤트인데요. 이 이벤트는 팔월 십일 화요일 오늘 자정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여름 휴가를 함께 보내고 싶은 세나투의 영웅 이름하고 무엇을 함께 하고 싶은지를 함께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단장님들께 장비 강화에 도움이 되는 선물을 드릴 예정이고요. 빛의 기사 루디, 그리고 하고 싶은 일, 이렇게 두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자정까지니까요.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시고 전설 강화석 다섯 개와 특수 강화석 한 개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 이벤트는 세나투 영웅 이름하고 하고 싶은 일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욕설이나 비속어가 포함되어 있거나 이벤트 내용과 무관한 댓글은 삭제가 될 수 있고 이벤트 당첨 대상에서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꼭 휴가를 함께 하고 싶은 영웅하고 뭘 하고 싶은지 이 두 가지를 댓글로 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당첨 대상에서 제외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벤트 조건에 맞지 않는 댓글은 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올바르게 이벤트 내용으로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전설 강화석 다섯 개와 특수 강화석 한 개가 지급될 예정이니까요. 댓글로 참여하시고 이벤트 보상도 안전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자정까지예요. 지금 바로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웃음 가득한 평안한 일상 되시고요. 또 만나요.